안녕하세요. 별하늘의 개척자 별에게입니다. 오늘 저희 열차의 목적지 바로 붕괴 스타레일. 오늘 이제 2.3 메인 스토리가 개척 임무가 업데이트가 됐죠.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의 이번 페나코니의 그리고 우리 스타레일의 진 히로인, 우리의 첫사랑 병약 미소녀 반디쿠니 반디짱이 이제 가챠로 또 픽업으로 나왔기 때문에 뽑을 예정이고, 가챠를 진행하기 전에 또 우리 스타레일에서 잔뜩 밀어주고 있는 우리 반디의 PV 3종 세트, 또 이걸 보고 반디의 매력에 한번 더 빠져본 다음에 한번 가챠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그럼 첫 번째 별무리기행 PV 지금 이 순간 같은 별하늘 아래.
지휘부, 이쪽은 AR26710. 들리면 응답하라. 아마 응답은 없을 거야. 어떡하지? 이 근처의 생존자는 우리뿐이야.
오,
어떻게든 다른 철기와 연락을 취해야 하는데.
온갖 쌤들이 모여있다.
어?
그렇다면 이렇게 하는 게 더 빠르지, 안 그래?
저기, 이봐.
반디다.
역시 그라모스 군칙 제4조, 허가 없이 조종석을 벗어나선 안 된다. 이러고 있으면 금방 발견될 거야. <laughs> 처벌은 받겠지만 그건 어쩔 수 없지. 넌 몇 번째야? 응? 이렇게 조종석에서 나오는 거 말이야.
오.
그라모스 군칙 제2조. 경계를 늦추지 말 것. 제4조. 조종석을 벗어나선 안 된다. 죽고 싶은 건가?
반딧불이 타입 5 친위대 모델 멋있다.
오. 얘도 일반 병사랑 뭔가 장교 같은 애들이 또 있나 보네요.
아, 또 하나의 낙오자네.
너도 지휘부랑 연락 안 되지? 모처럼의 기회인데 우리랑 함께하지 않을래?
아니, 난 못 본 걸로 하지.
그건 뭐야? 전장에서 주운 건데 민간용 장비 같아. 이젠 쓸 수 없어. 렌즈도 좀 긁혔네. 하지만 렌즈 너머를 보는 것만으로도 온 세상이 달라 보여.
렌즈. 그래서 네가 이상한 고글을 쓰고 있었구나.
다른 이유도 있어. 우리가 다 똑같이 생기면 누가 누구인지 어떻게 구분하겠어. 넌 헤어스타일이 독특하네. 고마워. 계속 기르고 있거든. 머리카락 길이도 경험의 증명이지. <laughs> 그래도 가끔 눈을 가려서 묶을지 말지 고민 중이야. 네 차례인데 정말 아무 말도 안 할 거야?
통신이 회복됐다. 그라모스 군칙 제8조, 살아남은 기사는 자발적으로 복귀해야 한다.
아, 반디 리본이 이거였어?
예쁘다. 너랑 잘 어울려.
깃발을 찢은 거였구나.
다음 전장에선 별이 보였으면 좋겠어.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힘들 수도. 전쟁이 끝나면 그땐 서로를 찾을 수 있겠지.
무슨 말이든 해보라고? 모두가 승리하고 돌아오길 기원한다.
야, 아니 근데 반디가 그라모스의 마지막 생존자잖아요? 그럼 이제 이 친구들은 다 결국에 죽었겠네. 타이츠론스가 나쁜 놈이다. 바로 이어서 단편 애니메이션 그라모스의 잔화.
지휘부, 반딧불이 4분대가 모충을 발견했다. 반딧불이 2분대 우린 열국 입구에서 습격당했다. 전진하라!
벌레 군단이랑 딱 싸울 때인가 보네요. 벌식이랑.
일어나! 전방에 목표가 있다. 계속 포위망을 돌파해!
오.
아이고.
또 누가 살았나? 모충에 접근할 수 있게 날 엄호해. 네? 받아. 이건 신호가 보이면 바로 가동한다.
아이고.
프로토콜 통과 초토화 작전 집행.
여왕 폐하를 위하여.
확실히 번식이 좀 살벌하긴 하네. <clears throat> 다 죽었어.
나 죽은 건가? 누가 죽은 거야? 전쟁을 위해 사는 건 그라모스 철기의 영광, 여왕 폐하를 위하여. 무엇을 위해 죽는 걸까? 무엇을 위해 사는 걸까?
하지만 그라모스는 진작에 사라졌을 텐데. 꿈에서 난 초토화된 땅을 봤다. 땅에서 돋아난 새싹. 이는 아침 햇살을 받으며 피어나 내게 속삭였다.
와, 뭐야?
반딧불이는 생명을 불태워 가장
찬란한 빛을 내지.
오! 카프카!
아, 별 사이에 반딧불이가 반짝이네.
이렇게 해서 그라모스가 멸망을 하고 행성이 파괴되고 반디가 스텔라론 헌터한테 주워져가지고 스텔라론 헌터가 된 것 같죠? 저 아까 마지막에 각성하는 장면에서 그 반딧불이는 생명을 불태워 가장 찬란한 빛을 낸다. 이 대사가 원래 게임에서는 전에 PV에서는 그 대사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반딧불이처럼 죽음을 각오하고 불 속에 뛰어들며 살 거야? 약간 이 대사로 오역이라는 말도 있고 뭐 그런 얘기가 있긴 한데, 이번 PV에서 나온 대사가 뭔가 더 그게 좀 울림이 있다. 더 멋있는데? 자, 그리고 이게 이제 오늘 공개된, 어제 공개된 반디 캐릭터 PV 고치 속 반딧불이.
지원 바란다. 지원 바란다. 전진! 전진하라!
지원 바란다. 지원 바란다. 포위부대의 신호가 끊겼다. 강습부대 목표에 접근. 교전 중. 교전 중. 젠장. 실험 병기는 아직이야. 서둘러. 야!
이거는 이제 스텔라론 헌터가 되고 나서이겠죠?
나도 너처럼 병기로 태어났는데 인간에게 파괴되는 게 우리의 운명이지.
우리의 운명이지.
답해라. 과거 넌 어떤 인간이었지?
그라모스 철기
지금은?
스텔라는
그렇다면 앞으로는 뭐가 될 건가?
모르겠어.
모든 걸 불태우는 것이 그라모스 철기의 영광이다. 이는 운명처럼 거스를 수 없지.
하지만 그 전에 내겐 선택할 권리가 있어. 설령 생명을 불태우는 반딧불이라 해도 가장 찬란한 빛을 낼 거야.
오.
앞으로는 반딧불이가 돼서 날 위해 살겠어. 지금마저 불타버릴 때까지!
아. 와! 이 장면을 넣는다고? 아! 반디가 날 향해 웃어줬어! 돌았다. 아, 이걸 어떻게 반디를 안 뽑아. 그쵸? <laughs> 근데 확실히 미호요가 가면 갈수록 이 캐릭터 PV가 너무 말이 안 된다. 너무 잘 뽑는다, 그냥. 약간 멱살 잡고 이래도 안 뽑을 거야? 지금 협박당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바로 또 이곳에서 방금 피부의 마지막 바로 그 장소, 우리 반디와의 추억이 서려있는 바로 이 장소에서 반디 가챠 시작해보죠. 잘 나왔으면 좋겠다. 고치를 뚫고 솟아난 불길. 자, 일단은 190뽑에다가 이거 뽑으면서 나오는 재화까지 하면은 한 200뽑 조금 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 200뽑 안에 2돌? 2돌이 참 효율이 좋다 해서 일단 2돌을 노려보고 있긴 하거든요. 근데 200뽑의 2돌은 되게 이제 어디 가서 말하면 욕먹는 비티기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크게 기대는 안 하고 있고, 그래도 한번 가봅시다. 자, 나와줘 반디짱! 바로 10뽑 서리 20뽑. 아, 안 남았죠? 서리 <laughs> 30뽑. 오! 떴다! 반디! 반디! 아, 자, 다른 속성 나오기만 해봐. 아마 반천장인 것 같긴 한데, 제발, 제발 이돌 갈 수 있게 해줘. 오성! 아! 게파드는 좀 아니지 않나. 아, 게파드는 선 넘었지! 게파드는 선 넘었지. 히메코도 괜찮고, 백로도 괜찮고. 그냥 다시 이 노래 들으면서 힐링해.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면 되는 거야. 이러면 이제 명함만 바라보고 가야 하나? 50호 그리고 140. 아, 이게 잘 이러면은 이제 잘 해야 명함 플러스 1돌 정도 생각할 수 있겠죠? 60호 70. 아, 아니 이게 참 반천장이나 천장이 아니면은 5성이 나올 생각을 않는다, 이 게임은. 아!
반디야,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? 우리 좋았잖아. 우리 행복한 시간 함께 했잖아. 이 페나코니에서 함께 목숨 걸고 싸웠잖아. 이쯤 되면 놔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와, 진짜 망했다. <laughs> 100뽑을 했는데 명함조차 안 나왔다고. 하지만 이제 또 나와버렸거든요. 반디. 아, 이제 이랬는데 또 다른 오성이어봐. 나 진짜 개척 포기해. 섭종해 진짜. 나 오성! 너무 이뻐. 미쳤어. 자태부터 곱다. 자, 그럼 이제 80뽑을 남은 시점에서 사실 2도를 노리는 거는 이제 가히 정신 나간 짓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전용 무기로 가. 이거는 뭐 정광은 뭐 쉽게 나오겠지. 원래 잘 나오잖아. 설마 이거 다 쓸 때까지 안 나오겠어? 설마? 뭐? 이거 꿈이지? 나 지금 좋은 꿈 세계에 있는 건가? 아, 떴다요! 에헴. 자, 반디 전용 광초야. 꿈은 어디로 돌아가야 하는가? 뭐 이러면 역시 정광은 좀 잘 나온단 말이죠. 이제 남은 20뽑과 재화로 먹을 수 있는 한 20뽑 정도가 더 있을 텐데, 그 안에 만약에 진짜 운이 좋아서 하나를 더 뽑는다? 바로 그냥 2돌까지 진행시켜. 그게 맞아.
라고 기대를 해보았지만 이 10뽑에서 나오냐? 나와줘! 에이, 어림도 없지. 어림도 없지. 자, 18뽑이 가능하네요. 되게 애매하다. 정확히 20뽑이 됐어. 자, 진짜 이 안에 만약에 1돌 된다? 나 바로 2돌 달려. 안 멈춰. 하지만 없쥬. 자, 마지막 10번 뭐 마음 편하게 누릅시다. 이거는 나오면 나오는 게 이상하지. 나오는 게 이상하지. 나오는 게 이상한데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기대 안 했어. 기대 안 했어. 기대 안 했어. 기대 안 했어. 자, 그러면 이제 반디 파티. 이제 고정 파티라고 듣긴 했거든요. 바로 반디, 화척자, 뭐 완매, 갤러거 이렇게 약간 고정 파티라고 들었는데 좀 키워서 써먹으려면 좀 시간이 걸리긴 하겠네요. 갤러거도 사실상 손을 안 대고 있었어가지고. 화척자 그리고 완매 갤러거. 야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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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<laughs> 와, 이거 전투 스킬 미쳤는데? 개멋있어. 오, 와, 뭐야, 전투 스킬? 자, 그러면 사진 한번, 기념사진 한번 찍고 가자, 반디야. 사진을 <laughs> 어디서 찍더라? <laughs> 너, 아, 여기 있다. 아하. 진짜 2.0 때의 추억이 생각난다. 반디 죽는 거 보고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. 근데 너가 쌤일 줄은 몰랐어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일단 오늘 저희 열차의 목적이었던, 오늘 개척의 목적이었던 바로 반디를 뽑았기 때문에 녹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들 또 다음 목적지에서 봅시다. 별바.